안녕하세요, 윤기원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기 날씨 참 좋은데 삼청동에 또 오게 됐어요. 도르시 살롱이라고 거기 또 좋은 전시가 있다 해가지고 찾아오게 됐는데 저랑 한번 같이 보러 가겠습니다.
어, 예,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윤기원 작가입니다.
안녕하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윤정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목이 빨간 벤치라고 딱 들어오자마자 그 제목하고 딱 느낌이 왔는데,
사실은 빨간 벤치는 어, 제가 한 이십 년쯤에 뉴욕을 처음 여행하면서 어, 발견한 음, 벤치예요.
음. 음, 음. 음,
저는 이 벤치를 통해서 어떤 그 당시를 회상하는 어떤 매개체가 되기를 바랬거든요.
음. 음. 음.
사적으로 얘기하면 제 개인적인 추억으로서의 어떤 그 시점, 시간, 공간을 떠올리게 하는 한 장면의 사진을 바탕으로 해서 그려진 풍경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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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유독 그 빨간 벤치라는 게 딱 와, 와닿던 어떤 느낌이 있었을 텐데
변화들이 생겼었어요, 제 그 시기에.
그 시기, 네.
그리고 그 여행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제 행로가 굉장히 많이, 네, 원래 계획한 것과, 어, 그쵸, 심리적인 부분이 많이 작용을 하죠.
그 뉴욕으로 갔을 때, 아, 그럼 심리적, 심리적인 부분도 많이, 뭐 여기부터 뭐 잠깐, 잠깐 설명을 좀 들어본다면, 지금 장소는 다 같은 거죠.
아, 네. 예, 같은 장소.
같은 장소에 어떻게 보면 같은 풍경인데, 보면 이제 풍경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진짜 자연 풍경이 있을 테고, 하지만 이제 작가님 같은 게 사실 어떤 도시 풍경이잖아요.
보시는 분들은 이걸 도시 풍경이나 어쩌, 어쩌면 이제 풍경화로 볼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저한테는 이게 어, 뭐 풍경이든 정물이든 사실 그거는 별로 중요한 의미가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제 기억 속에서 만났던 어떤 장면들을 어, 그때 인상들을 옮겨서 그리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게 풍경의 모습처럼 음, 보여지는 것 뿐인 것 같아요.
네네네. 음. 근데 이제 인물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인물을 배제하는 또 이유가 또 특별하게 있는 건지.
제 기억 속에는 사실 인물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장면들을 계기가 된 그 기억들은 사실은 다 사람에 대한 얘기들이거든요.
음. 음.
근데 사람은 굉장히 유동적인 존재예요.
음.
그래서 왔다가 가고, 그쵸, 떠나기도 하고, 만날 때는 좋지만 또 헤어짐도 있고, 어떤 이렇게 늘 움직이는 유동적인 존재고, 어, 그 관계나 만남을 제가 컨트롤할 수 없어요.
그렇죠. 떠나기도 하고. 음.
어, 그런 사람들이나 기억들이 다 떠나고 나서 제가 그 있는 자리에 가봤을 때 우리들이 있었던 그 풍경들은 늘 그 자리에 남아있는 것 같았어요.
음.
아, 사람의 기억은 사람이 가지고 가버리는데, 혹은 나한테만 남아있는데, 어, 저 장소나, 어, 그 저기에 있었던 사물들은 어쩌면 어, 우리를 다 지켜보고 있어서 그 기억들을 오랫동안 저기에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역발상을 하게 됐어요.
아직도 계속 이거는 있나요?
어, 어, 그, 아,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은 이 전시를 하게 된 이유가 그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어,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뉴욕을 처음 여행해서 이 벤치를 봤고요.
음, 음.
그때는, 음, 이 벤치에 사진을 찍거나 어떤 것들을 기억, 기록해 놓지 않았었어요.
음.
근데, 음, 그 시기가 지나고 저는 결국, 어, 영국으로 유학을 가게 됐고, 이런 뉴욕의 그 이전에 과거를 그리워했을 때 이 벤치가 떠올랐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뉴욕에 있는 친구를 만나러 다시 뉴욕에 여행을 하게 됐어요.
음.
그래가지고 여행을 하다가 이 벤치, 그러니까 어렴풋한 기억을 통해서 다시 이 장소를 제가 찾아갔어요.
음.
그러고 나서, 어, 사진으로 남겼어요.
아, 그때 있었어요?
예, 그때 있었어요.
아, 그때는 몇 년쯤?
그때 너무 반가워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이제 이천 년도 근처? 그때는 이제 스마트폰 이런 게 없었으니까 저 되게 무거운 그 필름 카메라를 들고 <laughs> 다녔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게 이렇게 찍어서 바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인화를 맡기고 뭐 되게 시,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 한참 또 기다리고. 맞아, 맞아요.
근데 그런 기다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보고 싶은 것들을 다시 확인하고 싶을 때 어떤 그런 과정, 예, 이제 그런 프로세스들을 이렇게 거친 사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떤 이렇게 뭐 기다림의 순간이라든가 어떤 거를 막 이렇게 보고 싶고 그리워하고, 어, 이런 것들에 대한 기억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재료는 이게, 아, 저 유화인 줄 알았어요.
어, 아크릴 물감이. 아, 유- <laughs>
네. 오, 사실 아크릴, 저도 아크릴 쓰는데 아크릴이 생각보다 다루기 어려운 재료거든요.
네, 어, 네, 작가님도 아크릴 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쵸.
네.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죠.
그러니까 왜냐면, 네, 왜냐면 상당히 이 정도 나오기가 상당히 어렵고, 제가 유화 같은 느낌 난다는 거는 상당히 잘 그렸다는 거예요.
되게 금방 그리고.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많은 레이어를 발랐어요. 그게 아시잖아요.
예, 알죠.
아크릴이 굉장히 얇아서.
한 번에 안 올라와요, 세계. 예.
예, 근데 이제 사람들은 잘 모르시는데, 근데, 예, 근데 그만큼 제가 아크릴을 또 좋아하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전 잘 알고 있습니다. 계속 쌓아가는.
뭔가 계속 쌓아가는 느낌.
저도 약간, 아, 그럼 아까 그걸 물어봤는데 그 이후로도 이건 계속 존재하고 있나요?
사실은 이제 그 사진을 찍은 이후에 그 흑백 사진을 가지고 친한 친구가 생길 때마다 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보여주곤 그랬어요.
음.
이제 그러고 공부가 다 끝나고 저는 한국으로 귀국을 했어요. 몇 년이 지나면 어느 날 친구한테서 이렇게 편지가 왔어요. 뉴욕에서.
음, 음.
이제 자기가 뉴욕에 여행을 하고 있는데 여행을 하다가 이 빨간 벤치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사진하고 그 뒤에 이 주소가 있는, 그러니까 이 벤치가 있는 곳에 주소를 적어 보내줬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주소를 안 다음부터는 제가 인터넷 검색을 할 수 있게 됐었어요.
그치. 구글 맵으로도 검색.
네, 그래서 그렇게 검색을 한 사진도 몇 장이 생겼고.
네. 음.
근데 최근에 지난 여름에 이제, 음, 제 작업실에 어떤 분이 와서 얘기를 하시다가 이 그림을 보고 이 그림에 대해서 막 얘기를 했는데, 아, 그 벤치 자기도 알고 있다고 이러시는 거예요. 유-, 유학생 때 여기를 가보셨다고.
음,
그래가지고 어, 여름에 여행을 가니까 그쪽에 이제 지나가게 되면 저도 확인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네.
근데 어느 날 이제 요즘엔 빠른 시, 시대니까 이렇게 메시지로 바로바로 오잖아요.
그렇죠.
어, 예, 그래서 받았는데 갑자기 이제 저 거리 풍경이 온 거예요.
실시간. 어? 이게 이쪽이에요?
예, 예, 저 거리 풍경이 오면서 선생님 벤치가 사라졌어요 이렇게 메, 메시지가 왔어요.
그럼 여기 상점이 바뀐 건가요?
예, 예, 벤치도 사라지고 상점이 다른 걸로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완전히 바뀌어버렸다고? 아, 그럼 이 전시가 약간의 그 빨간 벤치한테 보내는 어떤 하나의 메시지네요?
네, 아, 나 이별을 하고 있었구나, 이 벤치랑. 그러니까 과거에, 과거에 내가 놓지 못했던 나의 모습과 얘는 잘 가라고 이별을 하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럼 한번 잠깐 쭉 이렇게 한번 둘러서 간단간단 한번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그
네, 그래서 이게 제가 그, 그 찍었던 흑백 사진, 네, 그걸 바탕으로 해서 했던 이제 원본이 탄생한 원본이에요.
흑백 사진, 이게 이제 정말 음, 음. 음.
아, 네, 이건 이제 사람들이 찍어준 사진들의 그거를 가능한 한, 어, 이렇게 많이 표현하고 싶었어요.
네.
그 사람들의 시선에 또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아, 네네네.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음.
그리고 이제 이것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사람이 또 여러 컷을 잘, 잘 찍어주려고 막 이렇게 같은 장소에 막 이렇게 찍고 저렇게 찍고.
이건 음, 그렇죠. 우리도 요즘, 요즘 그 색깔 찍을 때 한 번 안 찍잖아요. 한 두세 번 찍고 괜찮으면 올리고 이러고.
네. 네, 그리고 막 줌인해서 찍기도 하고 막 그래서 같은 분이 찍어주신 건데,
네네네. 아, 이게 조금씩 이렇게 다르. 음, 어, 이 자전거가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어, 이 자전거는 제가 상상해서 그린 자전거예요.
네. 아.
저는 이제 인물을 그리지 않기 때문에 인물의 흔적으로 자전거를 그렸었어요.
음. 작가님한테는 이런 풍경이 우리 일반인이 보는 풍경 다르겠네요. 거의 의인화돼 있는 느낌도.
어, 좀 많이 의원, 의, 그러니까 사물이 의인화돼서 보이기도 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여기가 드디어 이제 의자.
어, 이제 반품 밤이 됐죠. 이분은 또 다른 분이세요.
어? 아, 벤치가 없어가지고.
너무 늦게 가셨어요. 문을 닫은 다음에 갔는데 이 벤치를 이 안에 들여놔서 없애서 이렇게 안에 들-, 예, 바, 문, 문을 닫아서 너무 부-, 깊은 밤이어서 벤치를 딴 데로 옮겨 놓으신 거예요.
아, 그럼, 아. 아, 나는 계속 있는 줄 알았는데, 아, 벤치를 좀 놓는. 아. 아. 그러니까 여기 이 그 가게는 벤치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가게의 어떤 시그니처가 되는 밤에 보내준 사진을 그렸고, 예, 같은 사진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조금 다르게 그려본 거예요.
네. 음. 딱 저기밖에 안 보여, 밤에. 다 분명히 다 어두, 다 어두.
어, 예, 다른 건 안 보이고.
어, 여기만.
네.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작업은 이제 그 주소를 안 다음에 제가 네, 구글에서 이제 막 했는데 이런 공사 중이라는 사진이 또 나와가지고 리노베이션 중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 작업. 구글. 아. 아. 음. 이게 이제 그 문제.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받은 사진을 바탕으로 해서 했는데 이제 여기 원래 벤치가 이렇게 있고, 예, 이게 이제 샌드위치 테이크아웃 가게였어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여기도 바뀌었네요. 약간 그.
원래 가게가 달라지고 굉장히 많이 번화해졌는데 이제 번화한 분위기는 제가 좀 다 이렇게 삭제시켜 버렸죠.
아. 음.
지금 구글맵 어떻게 나와요?
지금이요? 어, 다른 가게가 나와요.
이, 이런 느낌으로?
아, 그러니까 이 벤치가 다른 데가 있어요.
어, 다, 다른 데 있어요?
네, 자, 제가 이제 얘기는 안 했는데 찾아봤어요.
찾아봤어요.
너무 궁금하잖아요. 제가 없어졌는데.
오, 아, 그러니까 이 가게를 찾았구나.
네, 그랬는데 저 가게 자체가 이렇게 더 번성을 해가지고 예전에는 테이, 테이크아웃 가게였는데 지금은 이제 안에 자리도 있고 카페 비슷하게 해서 그 벤치는 네, 그 가게 밖에 있어요.
네. 이사를 한 거. 아, 커져가지고. 그 벤치는 그대로 밖에 있고. 완전 그러면 그 가게의 시그니처 그거네요.
완전히 네, 그게 돼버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더 좋은 장소로 이동을 한 것 같아요.
오. 아, 어, 그래도 저는 결말이 좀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어, 결말이 상당히 해피엔딩이네요.
인테리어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아주 없어진 것보다 낫더라고요. 더 좋게 해서 좋은 곳으로 갔다고 하니까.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던 그건 아니니까.
음, 근데 이제 그, 그렇죠. 예, 처음에 그 벤치를 바라봤던 작가님 생각 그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벤치가 사라진 풍경. 사실은 이, 음, 이 그림이 처음인 거죠.
아, 그렇죠.
이 스토리에.
뭐. 아무튼 그 빨간 벤치는 뭐 계속 잘 있다니까.
네, 잘 다른 곳에서 더 사랑받고 있을 겁니다.
아무튼 또,
<laughs> 더 많은 사람에게.
아무튼 오늘 설명 너무 고맙게 잘 들었습니다.
아유, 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네. 좋은 작업 너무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